걸자.
네, 네,
지금 이대로 넘어가면 안 돼. 걸자. 이가 도도새면 진짜 내가 여러분들 진짜 개돼지입니다. 저를 믿으세요. 그런 친구가 아니에요. 도도새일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앞에서 짓겠어요. 개처럼.
아 설마.
탄식 탄식.
설마.
야!
진짜.
어.
아,
왜 자꾸 도도새를.
어. 제가 발견한 거 있는데요. 이제 대도님 오늘 도도새 감별사로.
네. 그러니까 아 나 아, 아 잠깐 도도 도도새는 아니지 설마.
아니
고독가님 직업이 뭔데? 직업이 뭔데? 직업 안 나올 텐데. 아 뭐야? 아! 아! 와 소름! 아니에요? 와 미쳤다. 내 볼 땐 저기 어 연인이야 지금 저 둘이. 밍빙 찍자. 이건 안 돼. 더 이상은 더 이상은 가만 내비둘 수 없어. 지금 여기서 실버블랙까지 같이 죽는다? 그러면 이거는 백 퍼센트야.
투표 그냥 와다닥 박히네.
어.
대도님이 한마디에 바뀌어요.
아니. 아! 아! 와! 와! 진짜 미치겠네. 아, 나 도도새를 찍는 그게 있나? 아, 나 도도새 감별사네. 진짜.
조심해야 되겠어요.
자꾸 도도새를.
맵 한번 바꾸겠습니다. 따라오세요.
해야겠네.
자, 시작해 주시고요. 그러면 갑니다.
화이팅.
빠빠빠빠밤 빠밤 빠밤 빠. 안녕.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 사람을 죽였는지 안 죽였는지 알 수 있는.
누구한테 말하라고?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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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사거리 사거리 거의 거의 거의.
어, 조심, 조심,
어, 누구 누구한테 말하지?
뭘, 뭘, 뭘 말하면 안 된다고? 어. 뭘 말하면 안 된다고? 어. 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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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안녕하세요.
조심, 조심. 천천히. 어, 어, 반동 문제 조심. 어, 뭐야? 어, 저, 어, 누구야? 어, 대기, 대기, 대기. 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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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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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두기.
거리두기, 거리두기,
민비가 계속 온다.
어, 자, 민비 조심, 민비 조심. 어. 아, 뭐야?
공구스인데요. 제가 마을 그 경찰서에서 미션하고 마, 어, 사보 터져서 마을 광장 쪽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시체가 하나 있었어요. 거리 쪽에서 내려오는 분이 두 분 계셨어요.
미식한 고독가 하고요. 민비가 오고 있었는데 저는 민비님한테 쫓기고 있었어요.
그렇지, 민비가 계속 따라온다고 그랬어 아까 전에.
대도님이랑 미식님이랑 양조장에서 본 것 같아요.
나는 양조장에서 계단 청소를 하는 도중에 민비가 따라온다, 민비가 따라온다 이런 얘기를 이런 비명소리를 들었어.
맞아, 맞아,
어.
그 저 저 사보 봤는데 덕도일님이랑 같이 있었는데 사보 터졌어요. 그 위치에서.
덕도일님 위치에서 사보가 터졌다. 근데 유령이 터트렸을 수도 있긴 해.
네네네 그렇긴 해요.
어.
그래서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덕도일님.
알겠습니다. 덕도일 제가 요주의 체크하겠어요.
투표는 어떻게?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어떻게 건너뛰게 그러면?
거요?
어.
네.
건너, 건너뛰겠어. 야, 이거 누가 하나씩 찍는데?
어.
스파이 있다.
어.
스파이 있네.
스파이 있네.
근데 스파이가 이렇게 많은가?
실버블렛이 죽었네 아까 전에.
어.
잠깐 지나갔던 것 같은데.
거리두기.
어. 아니 잠깐만, 탐정은 너무 저기 한 게 누굴 죽인 다음에 돌아다니는 사람을 체크해야 되네. 아, 너무 이 한 번밖에 못 하는데 그게 너무 좀 저긴데? 한 번만 할 수 있다는 거 너무 좀 심한데? 그럼 심지어 누구 죽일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는 거야.
대도님, 대도님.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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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군기반장 있어요.
어, 어, 되게, 되게 군기반장이 있다고?
군기반장.
어.
어.
그 입 막는 아부.
아, 민비가 그래서 입이 막혀가지고 말을 못했구나.
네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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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덕도일이 근데 그냥 갔어. 어, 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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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배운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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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거리두기, 거리.
어, 거리두기, 거리두기, 거리두기. 배은망덕은 아직 아무도 안 죽였는데? 어. 어, 어, 어.
딴 데로 가셔도 됩니다.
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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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거리두기,
어, 거리두기, 거리두기.
사 사거리 사거 사거리.
어, 조심. 어, 어, 여기 다 모여 있어 왜? 아니 여기 방역 수칙을 제대로 지키고 있지 않았잖아요. 여기 사 거위거만큼 떨어져 있어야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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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지금 이 시국에 지금 사 거위만큼 떨어져 있지 않은 저 두 사람 뭐죠? 어, 뭐야? 어, 참.
분수 옆에 분수 대광장 왼쪽에 있었어요. 노란 색깔 누구시죠? 민기님도 죽었네.
이거 저희 창고에 있던 사람들 누구 누구였습니까?
거위님, 저 그 나쁜 오리 그리고
나.
대도서관님.
경찰서에 저랑 배은님이랑 미션하고 있었어요.
맞아. 민비가 뭐라 그랬냐면 나한테 나한테 자기가 전판에 미- 입막음을 당해서 지금 누가 군기반장이 있다고 그랬어. 지금 여기서 말 안 하고 있는 사람도 있잖아. 그 사람은 범인이 아니야. 지금 다 말해봐. 다 말해봐. 다 말해. 다 말해. 지금 다 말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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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말해. 왜 동구수 박보검이랑 거위사냥이랑 말 안 하지? 지금 둘 중에 한 명이 어,
근데 왜 두 명이나 있어요?
두 명이 되나?
아니 잠깐만, 저 둘 중에 한 명 있는 거 아니야?
어, 거위사냥은 왜 말을 안 해?
근데 아까부터 누가 자꾸 저 불러서 거위사냥님 자꾸 쫓아온다고.
거위사냥을 일단 걸읍시다. 이리 와요.
아니, 도도새, 도도새.
아, 도도새야, 도도새야.
도도새, 도도새, 도도새.
거위사냥은 도도새야. 내가 내가 필이 온 거 보니까.
진짜요?
어떻게?
어.
건너뛰기를 해야 되나?
건너뛰기
하나 건너뛰어야 되지 않나?
건너뛰기.
근데 몇 명 남았죠 지금?
어.
마리 남았어요. 어, 왜 두 표?
어, 누가 죽여야 되는데. 아, 이거 내 직업이 별거 아니라서.
어렵다.
아, 이거 내가 제대로 한번 역할을 한번 해야겠구만. 이거 한번 보여줘야겠어. 일단 미션을 대충 끝내놓고. 저쪽에서 또 뭔가 살인이 일어날 거란 말이지. 저기로, 아, 여기로 가는 중 이렇게 나오는구나.
거의 사거리.
아, 좀 거리, 거리 지나가겠습니다.
사거리 거리.
좀
어,
됐어요, 풀렸어요.
지나가겠습니다.
조심.
어.
사거리 거리, 사거리 거리. 자, 지나가- 아, 풀렸어요?
어, 저, 저 위로 좀 가도 될까요?
여기 조심하세요.
어,
저 위로 좀 가, 어, 위로. 어.
자. 자.
어, 큰일 났다. 오지, 오지 마세요.
오른쪽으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
사거리, 사거리. 어, 어.
어, 뭐야, 뭐야!
어,
나쁜 오리 배은망덕이 범인이야! 나쁜 오리 배은망덕이 범인이야. 어, <laughs> 나 봤어.
아니요, 저, 저 아니에요. 저 제가 둘이 같이 죽었으니까 같이 잘못 쏜 거예요.
잠깐만. 아니.
이거. 같이 터졌어요.
맞아요.
무슨
누가 터졌어요?
같이 터져 죽었어. 같이 터져 죽었구나. 아, 맞다, 맞다.
연인.
아, 맞아, 맞아, 맞아.
저도 봤어요. 저도 봤어요.
지금은 이거는 두 마리가 동시에 터져 죽었거든요.
뭐 한 거야?
연인 킬인 것 같습니다.
연인kill 혹은 그렇다면 나쁜 오리 배은망덕이 범인인데?
지금.
아니요, 보안관.
아, 그럼 덕도일님 죽으신 거잖아요.
보안관인가?
어, 모르겠다.
거위 사냥 걸자.
네, 네,
지금 이대로 넘어가면 안 돼. 거위 사냥 걸자. 거위 사냥 뭐라고 얘기해봐봐요.
근데 아까도 자기 의심받는다고 말 안 하시는 거란 식으로 말하시긴 했는데.
아니 아니 아니. 저 그냥 가만히 저 그냥 고엔지님 따라다니고 있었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야, 봉고스 봉고스박보검 저번 판에 말 못했죠?
네. 저 침묵당했어요.
그렇죠. 얘는
어, 그럼 거위님은 왜 아무 말도 안 하셨지?
거위 그러니까 거위님
거위님 왜 안 했어? 나 거위를 걸어야 돼. 거위는 무조건 걸어야 돼.
아니 저 그냥 진짜 가만히 있었을 뿐이에요.
거위가 도도새면 진짜 내가 여러분들 진짜 개돼지입니다. 저를 믿으세요. 전 이거는 저의 촉이 왔어요. 저의 촉이 왔어요.
아니,
이거는 어 거위 사냥은 그런 친구가 아니에요. 도도새일 수가 없어요. 네.
진짜 저 닮으면 후회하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앞에서 짖겠어요. 개처럼.
아 설마.
탄식 탄식.
설마.
야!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대도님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야, 나 뭐야? 나
도도서관.
아,
도도서관이래.
닉네임 바꾸세요. 도도서관으로.
아, 야, 어떻게 내가 고른 사람이 다 도도새냐?
도도서관.
아, 제가 개 돼지입니다.
도도서관.
아, 지졌습니다. 지졌어요. 네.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다시 한번.